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근데 점수가 낮은데. <laughs> 어,
방벽을 펼쳤다.
보자. 빨리 가도 되지, 이거.
적절하게.
저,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 해.
내 목숨 전부를 칩으로 바꿔 우리 팀에게 걸겠어.
엄살 부리지 마.
기다리시지.
나 천천히 안 돼, 이거 죽을 수밖에 없는데, 나는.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안다잉. 뒤에 팍 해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와, 뭐.
석양이 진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홍주선생님. 아,
네, 죽었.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날 막을 순 없. 내 의지에 굴복하라.
가야겠다. 자리야 때문에.
과학 발전에 기여한 적.
정신 나갔다, 자리야, 진짜로. 아, 그만 때려.
적의 약점을 찾아내고 거점을 차지해. 내 의지를 지점 확보 중.
아, 방금 졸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꼼짝 말라.
장전.
네네네.
이런 살아온 게.
치유가 필요한 내 의지를 느껴봐라. 아직 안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저 잔다.
깨울 뻔.
깨웠는데?
리퍼가 깨웠어요, 리퍼가.
네네네네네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내 의지가 타오릅니다.
두 명 동시 처치.
적군이 부활합니다.
1라운드 승리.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게임 왜 이렇게 어렵게 되노? 아, 개짱나네.
점수 1대 0.
벗어나고 싶다, 이 구간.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아, 리퍼가 지리네. 하면 안 되지. 족같은 새끼야.
<laughs> 신병원도. <laughs>
아, 그냥 아, 저 새끼 아무 말도 안 했으면 좀 괜찮을 뻔했는데. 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저 새끼가 범인이었나?
4,
네, 깨운 거.
2, 1.
아, 아니, 정립, 적 자리야 말이야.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족같이 만든 거.
네, 졸라 치던데, 진짜 그냥 바로 앞에서.
아득한
떨어져. 우측으로 돌아. 앞에 먹었음. 소리.
치료가 필요해.
야, 왼쪽, 왼쪽, 왼쪽 가야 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치유할
간다. 일났다.
엄살 부리지 마.
서둘 거 없잖아.
내 의지가 이루어지리니.
와, 자리야, 저거.
내 의지에 굴복.
마그마 수준 아니냐, 저거.
목표를 미안해. 어이.
아! 싸먹혔다. 싸먹혔다, 앞뒤로.
예.
적 포탑이 시야에 들어왔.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아, 궁에 죽는 건 어쩔 수 없지 뭘 오바야.
내 의지를 느껴봐라. 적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우측으로 가자.
와우! 와우!
어여 어여 어여. 플랜 줄 아나.
내 죽는다!
이게
다시 싸움판으로.
방벽 내려도 되죠. 방벽 내릴게요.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어.
지점 확보 중.
방벽이 빨리 하고. 나 우측 폭탄 좀 쳐주면 안 되나? 아이.
영웅님, 일어나세요. 난 슈쟁을 있다.
라인 포커싱 좀.
포탑 발. 적 포탑 제거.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어머나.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야.
목표를 포착했다.
파괴의 힘이 모두 발사!
아, 이거를 호응 어떻게 하냐?
날 멈출 순 없다.
우리 파란 할 수 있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날 막을 수 없어요.
추가 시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라인 죽지 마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임무 재개.
우측 솔저.
야, 내 지금 거의 할 만큼 하고 뒤진 것 같다.
내 의지를 받아.
때문에 닌 좀 자도 됐었다. 응.
<laughs>
할 만큼 했다, 진짜.
위치로 이동해.
맞죠?
존나 비비고.
피해 구하는 중이다.
맞죠?
그래. <laughs> 그만큼 씨발 비볐으면 임마. <laughs> 자도 되지.
<laughs>
아건 빠가 떠나.
또 있다고?
내게 지원이 필요하다.
자리야 잔다!
아, 좀 가만 놔두면 안 되는 것 같다는 거.
전마가 뚫었다 모이라가 궁으로.
어.
기다리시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안아. 안아. 짤. 왜 북이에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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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난 슈쟁에 있어.
지금
어머나.
지점 확보 중.
우리 겐지!
짤. 새끼야.
원래 화염강타로 잡는 거라더라.
아. 요새 화염강타가 잘 안 맞아가지고.
최고의 플레이.